안녕하세요. 마녀쌤입니다. 천백이십육 년 삼월 이십팔 일 팔백구십칠 년 전 오늘 이자겸의 난이 일어났습니다. 이자겸은 자신의 외손자 인종에게 또 다른 딸들을 시집 보냅니다. 인종은 이모들과 결혼한 것입니다. 이자겸에게 인종은 외손자이자 사위였던 셈이었고요. 인종이 이자겸을 제거하려 하자 이자겸은 인간병기 척준경에게 인종을 잡아오라 명했고 그 과정에서 척준경은 개경의 궁궐을 불태웁니다. 인종은 울면서 항복하고 이자겸 집에 연금됐으니 이를 이자겸의 난이라 합니다. 참, 음, 어렸을 때 시험 보면 이자겸의 난은 꼭 주관식이나 객관식에 보기에 나왔던 것 같아요. 참 비극이에요.